1202번 하느님 아버지, 내가 너희의 눈물을 닦아주고 세상을 일치시키며 평화를 가져다 주리라. 2014년 8월 24일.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인간이 나의 자녀들에 대한 나의 사랑의 정도를 진정 알고 있느냐? 인간이 사랑에는 참혹한 고통이 동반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 순수한 사랑은 이 사랑이 거부될 때에는 큰 고통을 야기할 수 있다. 나는 나의 창조물이며 나의 몸과 피인 나의 자녀들을 사랑한다. 하지만 죄가 나의 자녀들과 그들의 영원한 아버지인 나 사이에 분열을 일으켜왔기에 그로 인하여 나는 큰 고통을 느끼고 있다. 나는 서로 서로에 대한 그들의 마음 안에 곪아 터질 수 있는 증오심이 자리 잡고 있음을 바라다 볼 때 눈물을 흘린다. 그리고 욕정, 질투, 교만, 탐욕 및 그들이 남을 능가하려는 욕망의 죄와 그들이 서로에게 가하는 상처와 비통의 죄를 목격할 때 나는 운다. 내가 인간에게 물려준 생명을 그들이 앗아갈 때 나는 마음이 너무 아파서 괴로워하며 애타게 부르짖기에 모든 천국이 나와 함께 슬픔의 눈물을 쏟는다. 나의 시간이 곧 다가왔으며 너희가 전쟁들과 전염병들에 관해 듣고 가뭄과 지진이 더욱 빈번해질 때에는 바로 그때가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내가 말할 때란 사실을 알아두어라. 나는 단 한 번 숨을 내쉼으로써 사악한 자들을 몰아내고 단지 한 번 속삭거림으로써 살인자들을, 그리고 눈을 한 번 깜빡거림으로써 나의 원수들을 쫓아내버리리라. 그 다음에 나는 나의 아들이 그의 합당한 왕국을 되찾을 때인 그 시간을 선포하리라. 내가 너희의 눈물을 닦아주고 세상을 일치시키며 평화를 가져다 주리라. 그리고 나의 자녀들을 박해했던 이들을 쫓아버리고 나의 이름으로 고통받았던 이들을 나의 왕국의 빛 속으로 데려와 나의 새로운 지상 왕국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게 해주리라. 나의 새 낙원에서 기쁜 삶이 곧 너희의 것이 될 터이니 나의 자녀들아 준비하여라. 지상에서의 고통은 사라질 것이며 슬픔의 눈물은 기쁨의 눈물로 대체되리라. 그게 나의 약속이다. 그러니 너희가 이젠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느끼게 되면 바로 그때 새 시대가 도래할 시간이 아주 가까웠음을 알아두어라. 너희의 영원한 아버지 지존하신 하느님.